오늘은 해발 오백여 미터 방어산 자락에 고향 같은 편안함을 주는 함안군 군북면 영운리에 있는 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하여 접근성이 좋으며 조용한 곳으로 주변 마을과도 조금 떨어져 있어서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부지나 텃밭, 세컨하우스, 창고 부지 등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오늘 부지입니다. 부지의 모양은 장방형의 평지로서 활용도가 매우 좋으며 넓게 펼쳐진 동쪽의 평원을 조망하실 수 있습니다. 부지에서 바라본 남쪽 방면 전경입니다. 이 길 따라 오 분 정도 거리에 군북면 소재지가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함안군 군북면 영운리 접근성 좋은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겸한 텃밭이나 창고부지 소개해드립니다. 인접하여 남해 고속도로와 군북 아이씨, 버스터미널, 면 소재지가 있습니다. 군북초등학교, 군북중학교, 군북고등학교도 근접하여 있습니다. 농협, 마트, 파출소 등 편의 시설도 면 소재지에 갖추어져 있습니다. 군북 아이씨에서 오 점 삼 킬로미터 육 분 거리, 군북면 소재지에서 오 킬로미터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진주 아이씨에서 삼십이 킬로미터, 서마산 아이씨에서 삼십 킬로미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차선 대로변에 인접하지만 차량 통행이 드물어 매우 조용한 곳입니다. 산자락의 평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부지의 모양도 장방형으로 활용도가 높은 오늘 부지입니다.
부지 안쪽으로 산세가 좋고 숲이 울창한 방어산으로 오르는 자연 그대로의 등산 코스로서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힐링로드가 있습니다.
오늘 부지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삼백이십 평입니다. 부지의 방향은 길이 방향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부지의 너비는 약 이십칠 미터, 길이는 약 사십일 미터로 전원주택과 함께 넓은 텃밭을 가꿀 수 있는 넉넉한 오늘 부지입니다.
영운 소류지 쪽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이 부지 앞을 흐르고 있습니다. 우수의 배출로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수로가 인접하고 있어서 텃밭의 물 공급이 용이하여 작물 재배가 잘 되고 있습니다. 마늘과 대파, 감자와 고구마 등이 심어져서 관리 중에 있습니다. 부지에서 바라본 북쪽 방면 전경입니다. 도로 환경이 매우 좋습니다. 군북 아이씨까지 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부지에서 바라본 서쪽 방면 방어산의 전경입니다. 산세가 웅장하며 소나무를 비롯한 각종 수목이 우거져 있어 맑은 공기와 정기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부지에서 바라본 동쪽 방면 조망입니다. 넓은 평원과 일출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하여 접근성이 좋으며 차량 통행이 매우 적은 곳으로 조용하고 아늑한 산자락의 오늘 부지는 마을로부터 적당한 거리에 있어서 사생활이 보장되는 곳입니다. 군북아이씨까지 육 분 거리, 생활편의 시설이 모여있는 군북면 소재지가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장방형의 평지로서 활용도가 높은 오늘 부지는 전원주택지와 텃밭, 세컨하우스, 창고 자리로 적합한 곳입니다. 오늘 부지 삼백이십 평의 매매가는 평당 사십만 원, 총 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부지에 관심 있으시면 직접 둘러보시거나 현장 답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